어, 바로 세븐일레븐이 있네.
아하. Seven.
One and six 커피.
어, 옛날 시골 통닭도 있네.
어디? 와, 두 마리에 만 오천 원? 여러분, 옛날 통닭은 두 마리에 지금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응? 아, 탐진강 옆에 있는 마루라서 탐마루인가 봐.
아, 여기는 장흥 최고의 주상복합 아파트인가 봐요.
아, 진짜?
어.
그런가 보네. 이제 횡단보도를 건널 땐
손을 들고
손을 신호등도 없는 횡단보도라
조심하셔야 됩니다.
차 먼저 보내고 가자.
세븐.
저는 칼로리 바란스를
바란스.
어디 있지? 아, 한국 과자가 맛있죠.
여기도 없고.
응? 칼로리의 바란스를 맞춰야 되는데 이거
그러니까
칼로리 바란스 대신 허니버터칩을 먹을까? <laughs> 바란스가 너무 깨지겠지?
바란스가 안 맞을 것 같은데. 네.
없네, 여기는.
바란스.
바란스가 없네. 칼바.
콜드 바란스 없는데 처음 봐.
에너지바는 있어.
아니, 형, 제가 드린 금바바 드세요, 그거.
아니면 백반집 가서 조금 적게 먹어도 되고.
보통 이런 데 있는데.
여긴 다 과자네. 없네. 어? 아, 비타민은 있지만 칼바는 없다는 거.
차.
와. 물 마실래? 물이라도?
어, 저 숙소에 있는데.
그래도 들어왔으니까.
뭘로 골라드릴까요?
우와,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원 플러스 원이야. 암바사드. 우와. 게토레이 먹자, 두 개.
저 딸 이천 원 있어요.
어, 이걸로 해. 있어? 안녕히 계세요. 아, 이제 곧 빼빼로데이구나. 와. 오, 통닭. 맛있겠다. <gasps> 여러분.
맛있겠다. 저녁에 하나 뜯을까?
오늘 저녁?
네. 어때요, 형님?
통닭 고고?
아, 저 형의 바란스를 <laughs> 자꾸 무너뜨리는 반응.
어, 아, 맞다. 내 바란스. 아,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, 진짜. 두섭이요? 두섭이는 놀라운 가격, 그쵸? 어이구, 페리카나도 있네요.
경쟁이네.
어릴 때 페리카나 치킨 진짜 많이 먹었어요.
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.
펠리카나. 칼바, 칼바 없어서 못 샀어요. 칼로리 밸런스가 없어서. 어? 내 숙소는 저긴데?
응, 길 있겠죠.
돌아가야겠구나. 칼로리 바란스야, 밸런스야? 밸런스야?
저는 학교 다닐 때 바란스로 배웠습니다.
바란스, 보통 바란스로 배우지.
그렇죠. 저희는 부산은 또 영어를 배울 때 이제 사투리를 배우기 때문에
치킨은 단백질이라 살이 안 찐다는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. 네.
그럼 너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는 거야, 지금 이분이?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경솔했네요. 저희 말을 조심해서.
치킨은 또 일정 부분은
밀가루가 있지 않습니까?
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,
아, 그쵸, 그쵸.
그죠? 또 기름 이런 것들은 이제 살로 가겠죠.
네, 그쵸. 지름이 좀 살을 또 찌우죠. 네.
그리고 이제 단백질은 이제 근육으로 가겠죠?
단백질은 또, 아, 그렇겠죠.
일본어요. 곤니치와 도조.
예. 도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.
오, 잘한다.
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조금해요. 니혼고 스코시다케. 하이.
우리 식당 맛있겠다. 아, 모든 치킨은 옳다. 그쵸. 치킨은 옳지만, 아, 요즘 너무 비싸, 그지?
맞아요.
치킨이. 왜 튀긴 걸 먹는 이유는 아주 명백하죠.
맛있, 맛있습니다.
맛있으니까. 맛있으니까 튀겨 먹는 거야. 튀김에 신발도 맛있답니다, 여러분. 중국어. 워 아이니.
와인이.
그치. 이.
네.
아닌데.
하우스.
이, 얼, 산, 스.
我是韩国人.我是韩国人.
제 중국어를 배운 적이 있는데 일주일 만에 그만뒀어요.
짜요.
예전에 뮤지컬 빨래 할 때 중국 한 달 공연을 이제 가야 돼가지고 그때 중국어를 가기 전에 미리 배워뒀는데
네. 미니스탑이 있는데 바란스를 한번
그냥 백반을, 백반을 먹자.
그럴까요? 그러면은 준비해서
준비해서,
어, 두 시 콜이니까 한 시?
준비해서 어, 한 시에 먹어도 충분하고.
음,
여러분, 저는 벌써 어느새 숙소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.
또 만나요.
여러분, 그러면은 다들 맞점 하시고요. 네, 이상 장흥에서 이규형과
박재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종료.